안녕하세요. 저희가 첫 유튜버를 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다현이고요.
저는 수연이에요.
저의 이름은 없어요.
아재 개그 재미없죠? 꼬깔콘을 먹고 있어요. 맛있겠죠?
맛없겠지?
수연이 오빠로 고싱!
새우깡이 더 맛있는 사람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
그리고 꼬깔콘을 좋아하는 사람 구독, 그리고
새우깡은 좋아요.
와 뿌뿌뿌뿌.
오늘은 꼬깔콘 빨리 먹기를 할 거예요.
시작!
예!
내가 이겼다. 응, 응, 응.
내가 이겼어. 그럼 가위바위보해.